금전을 많이 벌었다 해서 다른 데 투자를 하시는 분은 조금 생각을 좀 깊이 하셔야 되고, 또 인연을 만났다 치면 이건 애정운이죠. 인연을 만났다 하신 분들은 다툼이 좀 많을 거예요. 그래서 다툼을 좀 조심하셔야 되고, 작년에 좋았기 때문에 내년에도 좋을 수 있다, 올해도 좋을 수 있다, 이거는 아닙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한 해가 좋으면 한 해가 나쁠 수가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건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잘 지내셨죠?
네. <laughs> 네네.
사실 저번에 2023년 대박나는 나이 설명해 주셨는데 사실 조심해야 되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이번 시간은 2023년 정말 조심해야 되는 나이입니다.
나이도 나이지만은 이제 임인년에 뜻하지 않게 운이 좋으셔가지고 많이 조금 자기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버신 분들, 또 이성관계로도 좋은 만남을 유지하셨던 분들은 계묘년에는 조금 조심해야 할 부분도 많아요.
어,
금전을 많이 벌었다 해서 다른 데 투자를 하시는 분은 조금 생각을 좀 깊이 하셔야 되고, 또 인연을 만났다 치면 이건 애정운이죠. 인연을 만났다 하신 분들은 다툼이 좀 많을 거예요. 그래서 다툼을 좀 조심하셔야 되고, 작년에 좋았기 때문에 내년에도 좋을 수 있다, 올해도 좋을 수 있다, 이거는 아닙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한 해가 좋으면 한 해가 나쁠 수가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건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이제 나쁜 좀 조심해야 하실 분들, 나이를 20대로 가자 치면 20대에서 27살쯤 되신 분, 이제 내년에 계묘년에는 28살이죠.
네,
28살이면 이제 삼재가 있어요. 삼재가 있기 때문에 조금 답답한 건 생길 수 있어요. 들어오는 삼재에서 좋을 수도 있었지만은 나쁠 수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는 이제 조금 27살 때는 취업자리를 옮기고 직장을 옮길 때는 조금 신중하게 생각해야 된다 이래요. 그나마 있던 자리가 옮기는 것보다 더 나을 수도 있다. 근데 이거는 다 개인 사주하고 또 틀려요. 다 띠로만 봐서 이게 다 통계적인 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개인차가 있다고 이렇게 보여요.
음,
그래서 27살 직장을 옮기셔야 할 분은 좋은 자리에 있을 수도 있으실 분도 계시지만은 제가 보기에는 좀 신중하게 생각해야 할 부분도 좀 많습니다. 그리고 34살 되신 분들은 이제 결혼을 하는 기로 해서 만남을 하셨던 분들이 있어요.
네.
헤어질 운이 들어왔다 그래서 거기에서 다툼이 있었더라도 헤어졌다 생각하지 마시고 이게 고비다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헤어질 운이 들어왔다 해서 같이 헤어지지 말고 조금은 시간을 갖고 생각해서 보면은 내가 올해 이 달에 나하고 안 맞아서 이분하고 좀 갈라서라는 운이 들어왔고 다툼이 있으라는 운이 들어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9월 달쯤에는 좀 그 고비를 넘기시면 좋겠어요.
아, 이게 약간 좀 이별수가 있는 거네요, 이분들은.
네, 그래서 조금 이별수가 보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좀 약간의 다툼이 생기거든요. 헤어지지 말고 조금 깊이 시간을 두고 좀 생각했으면 좋겠다 이래요.
아,
그러면 그 고비만 남기면 다시 새로운 정이 생기고 더 새롭게 싹이 튼다 그래요.
음,
그래서 만남을 더 유지할 수가 있고요. 40대에서 제가 보기에는요, 41살 되신 분들이 사업을, 직장을 그만두시고 움직이실 분들이 굉장히 많네요.
네.
계획을 많이 여태껏부터 하고 오셨던 분들이 계시구만요. 그분들은 42, 43까지는 좀 기다리셔야 된다고 이렇게 보여요.
음,
그래서 쉽게 사업을 서둘러서는 안 된다. 조금 고려해라 이래요. 신중하게 생각을 해서 준비성을 가져서 43에는 움직여도 되지만은 많은 조금 경험을 쌓기도 해야 되고, 근데 막상 이걸 지금 해야 되겠다 하고 서두르면은 조금 본인한테는 해롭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50대에서는 땅 문서를 가지고 오신 분, 잡고 싶은 분들이 참 많아요.
네.
내가 안정적인 직업을 가져야 되고 안정적인 삶을 살아야 하고 노후 대책을 하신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지금 부동산 경기는 좀 많이 어려우신 걸 좀 아실 거예요.
네,
지금 부동산의 경기가 지금 많이, 내가는 항상 이걸 예측하고 내가 말을 했지만은 제가 보기에는 50대 분들이 조금 노후를 생각해서 비싼 땅을 산다든가 많이 오른 땅을 산다든가 이거는 아니라고 봅니다.
어,
그래서 지금은 부동산 경기에다가 무리해서 투자를 해서도 안 되고, 지금 금리도 많이 올라 있잖아요. 빚을 내 가지고 사는 것은 아니란 거 누구도 본인들이 잘 피부로 느끼시지만은 부동산 매매 없습니다. 부동산도 이렇게 나빠진 시기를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것도 맞아왔었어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무리해서 빚을 내서 산다는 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자기의 상황에 맞게끔 이제 가지고 있는 돈을 맞게끔도 사야 되겠지만은 제가 보기에는 무리해서 투자를 할 필요는 없다 이러세요. 그리고 이제 노후를 생각하신다면 안정적으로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50대에서는 많이 노후를 생각해서 좀 투자를 하시려고 하신 분도 있겠지만은 지금 주식이나 코인 이거는 경기 없습니다.
사실 50대 분들도 진짜 뭐 주식이나 코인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
손실을 많이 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맞아요.
그거는 이제 주식은 상담은 저는 조금 같은 가려서는 하기는 합니다만은 주식 상담이 좀 어렵습니다.
음,
날을 새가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하루 변동이 많잖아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주식은 조금 안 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보기에는 무오생 말띠 분들은 이제 이사를 하셔야 할 분들도 많이 보이고요.
음,
자녀 걱정이 좀 근심이 좀 많이 들어오는 해예요. 그래서 진로라든가 이런 거 좀 걱정이 좀 많이 들어오는 해기 때문에 신중하게 자녀 교육도 조금 선택을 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이가 뭘 좋아하는지, 아이가 어떤 것을 선택을 할 건지, 아이 의견도 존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60대는 제가 보기에는 이제 60대에서 가자 보면은 이제 그 65살이 되면서 넘어가면서 몸이 건강이 안 좋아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몸에 이상이 없었는데 병이 생기고 이러신 분들 많습니다. 그래서 60대 후반에 계신 분들은 건강을 좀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
어,
계묘년에는 항상 한 가정 가정마다 웃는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고요. 정말 금전으로 힘들었던 분들 금전적으로 잘 풀리셨으면 좋겠고, 근심이 안 들어왔으면 좋겠고요. 또 자녀 때문에 힘들고 계신 분들, 수험생들 요즘에 이제 수험생들이 많았잖아요.
네,
다 수험생들이 시험 잘 받고 학교 좋은 결과가 있어서 좋은 대학에 갔으면 좋겠고, 앞으로 앞날이 더 창창한 자손 아이들 아무튼 응원을 많이 해주고 싶습니다. 네, 좋은 대학에 갔으면 좋겠고, 좋은 자리에 취업을 했으면 좋겠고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네, 감사합니다.
네.